이 문과 문, 이쪽 벽이 이렇게 이제 그림에는 이제 직각으로 설명 이제 해놨지만 이 벽이 바깥으로 이렇게 완만하냐 안으로 완만하냐에 따라서 또 틀립니다. 이게 여기가 이 앞에 길이라면은 원래 이제 집은 이제 결이 있는 거는 좋지가 않은데 뭐든지 이제 반듯해야 되는데, 어떤 게 옛날 집 같은 경우에는 이게 휘어져, 이게 담장 관리를 그때그때 하다 보니까 이게 휘어져 있는 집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도로가 어떻게 오냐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어쨌든 이제 교과서격으로 제가 설명드리면 이쪽에 현관에 대문과 마주치면 이건 충입니다. 흉합니다. 이제 그 집이 있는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사람이 다니는 길이든지 차든지 여기에 있는 집은 안 좋고, 또 이렇게 여기가 뭐 골목, 요것도 골목인데 여기 이렇게 꺾여서 안에 맨 끝에 집, 이런 집은 좋지 않습니다. 이 사람만 가다가 이 갇히는 게 아니라 갇혀서 갇히는 건 아닌데, 이런 막다른 이제 골목길 끝집들은 이제 귀 이제 꿈자리도 안 좋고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그 또 뭐 재물도 쉽게 생각하면 재물이 막힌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집 옆에 이 큰 나무가 있는 거, 특히 뭐 어떤 나무든지, 그러니까 길한 다 똑같은 건 아닌데, 뭐 소나무 같은 나무, 뭐 잣나무, 그 향나무, 뭐 그런 나무들은 상관없는데, 보통 이제 시골에는 느티나무가 많습니다. 그 옛날 어른분들이 정자나무 밑에서 잠자지 마라. 그거는 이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산 나무고 수령이 100년 넘으면 이 사람이 길을 뺏어갑니다. 또 과거에 또 제 아는 지인분이 이 나무 밑에서 이제 자다가 한번 꿈 악몽을 꾼 다음부터는 아주 그냥 그건 악몽을 꾼 다음부터는 실제 이제 제가 이제 뭐 그런 경험 사례는 있기도 하지만 이제 그런 얘기는 이제 너무 이제 또 뭐 사람에 따라서 뭐 허무맹랑하게도 들릴 수 있으니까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나무가 너무 어쨌든 큰 나무는 좋지 않습니다. 아까 그 길긴 뭐 소나무, 잣나무, 뭐 향나무 그런 여러 나무들이 더 많지만 보통 이제 시골의 정자나무는 보통 이제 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지 이렇게 탁 붙어 있는 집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뭐 아직도 있는지 모르지만 그 흔히 얘기하는 뭐 이렇게 시골에 이제 뭐 음식 조금 그 편의점형으로 이제 파는 분들 계신데 이제 그 보통은 이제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 그런 분들 사는 곳에 간혹 있긴 한데 거의 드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큰 나무가 있는 특히 느티나무 바로 옆에 이런 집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이게 대문인데 이렇게 흐른다고 그러죠. 이렇게 도로가 오다가 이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도로가 직접 치지 않아도 이렇게 인접해 있으면 여기서 나오는 또 이 예를 들어서 도로 같은 경우에는 살풍이 들어옵니다. 이런 집도 피하셔야 되고 특히 이 집보다도 대문이 이렇게 보이면서 들어오는 이 집은 이 집도 흉한데 이 집은 더 흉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집도 피하시고 어쨌든 도로는 뭐 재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 첫째는 이제 물을 재물로 보는데 이 도로도 재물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도로의 방향이라든가 이거는 지금 현대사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건물과 건물 간의 간격 또 그런 이야기는 다음에 또 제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